제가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지금 버즈 플러스 구경하겠습니다. 제가 근데 이거 음질은 제가 못 보여드리겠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뭔가 좀 고급진데. 맞잖아 아빠. 마이크가 늘었네. 여기 안에 한 개 있고.
옛날 거 줄까?
아빠 비교해봐. 아빠가 잘 모르니까 아빠 기계. 아빠가 껴보면 될 거 아니야. 아, 저희 아빠 건데요. <clears throat> 여기 마이크 한 개 있고요.
잠깐만.
여기 그것도 여기 마이크 한 개. 그 N은 마이크 3개. N은 마이크 총 2개, N은 3개. 총 6개. N은 총 4개. 이렇게. 그것도 이게 약간 아, 애구나. 케이스가 약간 무광 처리네. 이게 무광이에요?
유광이죠.
아, 유광. 이렇게. N 장식이죠.
어떤가요?
버튼.
아, 닫힐 때 부드럽게 닫히는 실리콘입니다.
아, 실리콘이지. 버튼 아니었네. 이렇게 마이크가 3개 다 늘어가지고 아마 더 이거 캐릭터 케이스예요?
네, 케이스입니다. 별도 구매이고요. 지금 제품은 모형으로 되어 있고 케이스 디자인만 확인하실 수 있어요.
아, 안 열리네요.
네, 전부 버드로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모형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
그 모양만.
네.